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 오늘 같이 보실 영상은 오피스 신축공사 현장에서 벌어진 사고라고 하는데요. 지상층 작업 현장이군요. 한 근로자가 높은 데서 고소작업대 유공발판 위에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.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뭐야 뭐야. 사람이 떨어져서 이런 이런 이런. 아니 사람이. 첫 장면부터 보겠습니다. 이분이요. 어디서 작업하고 있죠? 이 작업대 안에서 작업하면 되는데, 아이고, 안전난간 위에 유공발판을 설치해서 이 위에서 작업을 하고 있네요. 이거 안 됩니다. 어? 생명줄이 없어요. 이런 이런. 아하, 벨트를 안 매고 있네요. 이러면 사고로 이어지죠. 법에서도요, 고소작업대로 작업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안전모, 안전대, 보호, 보호구를 착용하도록 되어 있어요. 어, 작업대에 붐대를 상승시킨 상태에서 탑승자는 작업대를 벗어나지 말 것. 명백히 나와 있잖아요. 안전보호대도 안 하고, 그러니 안전고리도 체결되지 않고 무단으로 작업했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? 사고로 이어지는 건 백 퍼센트죠. 백 퍼센트. 실제 사고였다면 이분은 아마 목숨을 건지기 어려웠을 겁니다. 기본과 원칙을 안 지키다가 사고 나면 누구 손해입니까? 백 퍼센트 사고 난 우리 나 자신입니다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본은 꼭 지킵시다.